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9월 8일 일요일입니다. 오늘도 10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종자 좋은 개체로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1번에 금계 녹호입니다. 정말 멋진 종자. 똑소리 나는 똑순이 금계 녹호입니다. 변도 좋고 무늬 정말 좋고요. 요즘은 금계녹호가 인기가 너무 많아서요. 하늘을 찌를 정도로 인기가 많습니다. 날이 갈수록 금계녹호 인기는 더 좋고요. 사계나 보름달 부럽지 않습니다. 이런 금계녹호 하나씩 갖고 계시면은 금계녹호만 계속 키우시면은 나중에 큰 보탬이 될 것 같습니다. 금계녹호. 정말 멋진 종자. 변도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요. 건강한 뿌리 세 가닥 있고요. 전진 초기입니다. 금계녹호 색감 변 무늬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습니다. 1번에 금계녹호 한 촉이고요. 10에서 1.7, 25만원입니다. 정말 멋진 종자죠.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금계녹호만 많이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른 거 뭐 사계나 그런 고급종들, 그런 것, 운무령이나 그런 거 키우기보다는 그런 운무령이나 사계 같은 거는 나중에 판매하려면 가격이 너무 떨어져서 좀 그렇습니다. 네, 금계녹호 좋은 종자 금계녹호입니다. 25만원이고요. 이거는 말봉입니다. 말봉호 녹호죠. 변도 좋고 무늬 너무너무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 말봉호는 변발전, 무늬발전 정말 좋습니다. 제왕도 그렇게 무늬발전, 변발전 하지만 말봉호는 또 나름 더 멋지게 발전을 많이 하는 개체고요. 단엽변 같이 완전 후육질입니다. 이런 호에서 송엽장 이렇게 호가 이렇게 잘 들어있죠. 반성호에서 녹호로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고요.
이번에 말봉호입니다. 말봉 녹호로 터졌고요. 말봉 하면은 정말 변과 무늬 아주 좋은 발전을 엄청나게 합니다. 이번에 말봉 녹호 두 촉이고요. 10에서 0.8, 22만원입니다. 변이 정말 좋습니다. 3번은 산반 중투고요. 산반 중투. 짤막한 변의 산반 중투입니다. 세 촉이고요. 7에서 10, 0.7, 8만원입니다. 아담한 변의 산반 중투. 4번에는 서반사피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서반사피. 변이 완전 후육질이에요. 무광이 완전 후육질이고요. 무늬도 아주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4번에 서반사피 두 촉입니다. 16에서 0.7, 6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은 한라산이고요. 한라산 한쪽에 신화 한 대입니다. 주금도와 한라산입니다. 신화가 완전 단엽변처럼 무슨 반성이 들어 올라오고 있고요. 뿌리만 이게 잘 내리면은 단엽 같아요. 신화가 완전 단엽 같고. 주금도와 한라산입니다. 한쪽에 신화 한 대, 두 촉이고요. 12에서 0.8, 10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포곡 사피고요. 정말 무늬가 정말 좋습니다. 약간 세엽성이 있지만 변이 후육질 아주 좋네요. 포곡 사피. 6번의 포곡 사피입니다. 세 촉이고요. 12에서 0.4, 5만원입니다. 7번에는 복륜이고요. 변과 색감 아주 좋습니다. 황복륜입니다. 짤막한 변에 복륜무늬 아주 깊게 잘 들어있고요. 변이 짤막하니 아주 예뻐요. 육질도 있고요. 짤막합니다. 변이요.
7번에 복륜 4촉입니다. 14에서 0.6, 5만원입니다. 8번은 수정호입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수정호로 무늬 잎장마다 다 잘 들어있고요. 이 수정호가 단엽으로 오래 키우다 보면 단엽으로 가고요. 단엽 중투로도 갑니다. 수정무늬는 이렇게 있고요. 잎장마다 수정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8번에 수정호입니다. 3촉이고요. 13에서 0.8, 5만원입니다. 9번은 화려한 서산반인데요. 신화가 서반으로 나왔네요. 세력 받으면 서산반으로 아주 멋지게 잘 나옵니다. 서산반, 아주 멋진 종자 서산반인데 조금 세력이 떨어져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도 서반문이 아주 좋고요. 9번에 서반 한 축에 신화 2대 총 3축입니다. 7에서 15, 0.7, 4만원입니다. 10번에는 태극문입니다. 태극문 5촉이고요. 중투복색과 태극문입니다. 태극선보다 꽃이 더 예쁘죠. 태극문. 5촉에 벌브가 잘 연그러서요. 내년에는 꽃대를 볼 수 있겠네요. 벌브가 잘 연그렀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꽃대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촉수도 아주 많습니다. 나름 저렴하게 올렸고요. 10번의 태극문입니다. 5촉이고요. 13에서 0.7, 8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습니다. 자, 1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1번의 금계녹호입니다. 오리지널 금계녹호. 색감도 좋고 변도 좋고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는 종자목입니다. 금계녹호. 금계녹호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재테크에 큰 도움이 되고요. 막 뿌리 세 가닥, 건강한 뿌리 세 가닥 전진촉이고요. 가격 뭐 가격 너무 높은 개체들 구입해가지고 재태크 한다는 건 옛날 얘기고요. 지금은 이런 개체들 촉수 늘려놓으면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 현재는 취미로 하시겠지만 나중에 이제 노후에 용돈벌이 하려면은 이런 개체들 하시는 게 큰 도움이 됩니다. 금계녹호는 날이 가면 갈수록 가격이 오르고 있고요. 구하기도 굉장히 힘듭니다. 가격이 높아서. 이렇게 금계녹호 한 촉입니다. 뿌리 세 가닥 있고요. 1번에 금계녹호 한 촉입니다. 잎폭 0.7, 25만원입니다. 아주 개체 좋아요. 2번입니다. 2번은 말봉호고요. 말봉호. 호에서 녹호로 잘 나왔네요. 말봉호는 또 몸값이 있죠. 변이 아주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로 장단엽처럼 완전히 짱짱한 개체. 육질이 단단합니다. 변이 너무 좋고 무늬 너무 좋고요. 뿌리도 아주 최상입니다. 말봉호 두 촉입니다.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없어요. 뿌리 좋고 변 좋고 무늬 좋고. 2번에 말봉호입니다. 녹호로 오래 터졌네요. 두 촉이고요. 잎폭 0.8, 22만원입니다. 3번은 산반 중투입니다. 산반 중투. 세 촉이고요. 모촉은 조금 상처가 있네요. 산반 중투 세 촉. 뿌리도 이 정도면 세 촉인데요. 뿌리 세, 네, 다섯, 여섯 가닥 있습니다. 뿌리가 다섯 가닥이네요. 다섯 가닥인데 건강한 뿌리들이라 괜찮을 것 같고요. 3번에 산반 중투 세 쪽입니다. 잎폭 0.7, 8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서반 사피고요. 서반 사피. 변이 아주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로 입엽성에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 뿌리는 이렇지만 신화의 뿌리가 두 가닥 내렸고요. 자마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지금 자마도 달려 있죠. 뿌리가 상한 뿌리만 제거하고 두 촉인데요. 이 정도면 뿌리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뿌리 한 7, 8가닥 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4번에 서반사피입니다. 건강한 서반사피, 잎이 엽성이 아주 까랑까랑합니다. 두 촉이고요. 잎폭 0.7, 6만원입니다. 5번에는 한라산입니다. 한라산, 주금두화죠. 한라산. 한쪽에 신화 안 되고요. 신화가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 단엽처럼 올라오고 있네요. 뿌리 4가닥 있습니다. 하나는 약간 흔들리긴 하나 그대로 키우셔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뿌리가 한 7가닥 정도 됐었는데 안 좋은 뿌리들이 제거하다 보니까 한라산 신화가 정말 멋지게 나오네요. 반성도 있어 보이고요. 한라산입니다. 주금두화 한라산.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주금두화 한라산 한쪽에 신화 한 대, 두 대, 두 촉이고요. 이 폭 0.8, 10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포곡 사피고요. 세 촉입니다. 세 촉인데 약간 세엽성이긴 하나 변과 분이 세엽성이라도 완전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세 촉, 뿌리는 4, 5, 6, 7, 8가닥 정도 되네요. 그리고 벌브 하나 있고요. 포곡사피 세 촉입니다. 아주 예쁜 포곡사피. 6번에 포곡사피 세 촉. 이 폭 0.4, 5만원입니다. 7번에는 예쁜 복륜입니다. 짤막한 변의 복륜. 복륜 무늬도 좋지만 키가 아주 짤막해서 키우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예쁜 황복륜입니다. 짤막한 황복륜. 그냥 설백이 아니고 황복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황으로 이렇게 잘 들어있죠. 짤막한 변의 복륜입니다. 그리고 뿌리는 이 정도면은 충분하고요. 뿌리는 5, 6, 7, 8, 8, 9가닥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복륜 4촉. 7번에 복륜 4촉입니다. 4촉이고요. 이 폭 0.6, 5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수정호고요. 수정호 무늬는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게 수정호가 이게 잘 키우면은 단엽호로도 가고 하는 개체입니다. 수정호. 뿌리는 수정호 3촉이고요. 뿌리는 한 8, 9가닥 됩니다. 뿌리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 수정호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잎장마다.
이렇게 잘 들어있죠. 키우다 보면 변이 짤막해지면서 단엽 수정으로 갑니다. 8번에 수정호 3촉이고요. 잎폭 0.8 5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서반인데요. 원래 서산반으로 아주 멋지게 나오는 개체입니다. 서산반으로 아주 멋지게 나오는 개체인데 지금 현재 서반으로 보이기도 하고 원래는 이게 서산반입니다. 화려하게 올라오는 서산반. 배양 한번 해보세요. 서산반으로 아주 멋지게 나오는 개체입니다. 한쪽에 신화 2대입니다. 뿌리는 이 정도면 충분하고요. 9번에 서반입니다. 한쪽에 신화 2대고요. 잎폭 0.7 4만원입니다. 10번에는 태극문입니다. 태극선보다 한 수 위인 태극문. 중투 복색화죠. 태극선보다 훨씬 좋습니다. 꽃이. 태극문 나름 저렴하게 올렸고요. 5촉입니다. 내년에는 사람 꽃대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촉수도 5촉인데다 벌브들이 잘 연걸어서 태극문 5촉입니다. 나름 저렴하게 올렸고요. 뿌리도 최상입니다. 10번에 태극문 5촉이고요. 잎폭 0.7 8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명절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모든 분들 즐거운 휴일 되시고요. 내일 아침 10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